통복 전통시장 70주년 기념 통복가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불빛이 아주 그냥 찬란합니다. 이분 고향이 어딘지 아세요? 네? 맞아요. 우리 평택이 낳은 우리 평택 가수, 우리의 아들입니다. 우리의 조카 가수 진욱 씨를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Welcome to 평택! 네, 만나 뵙게 돼서 네, 너무 반갑고요. 아, 여러분 어떻게 다들 안 추우세요? 괜찮아요? 제가 또 핫팩도 나눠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핫팩 받으셨어요? 아, 못 받으셨어요? 아, 어떻게 또 핫팩 남은 거 없나?
자, 우리 진욱님께서 동장님께 네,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앞에 보시고 사진 촬영 좀 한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평택을 빛내는 우리의 아들입니다. 우리 조카 진욱 씨가 쌀 100포, 4kg짜리 100포를 불일도께 통복동에 우리 김호경 동장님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장 따뜻한 모습, 많은 사진을 좀 찍어주세요. 이철수 상인 회장님, 그리고 가수 진욱님 두 분이.
이제 다음 노래를 뭔가 좀 더 신나는, 네. 어떤 거요? 누이? 누이는 제가 MR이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아, 어떡하지? 그러면은 누이는 내년 71년 할 때 그때 불러드릴게요. 누이는 71주년 할 때 내년에 누이를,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누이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떤가요?
또 오신다고요? 당연히 와야죠. 또 아니 사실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조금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또 날이 또 점점 추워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안 오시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라가지고 되게 감동이고 뭔가 진짜 더 열심히 노래를 불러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아, 그리고 여기가 또 제가 또 오성 강변에서 그때 행사를 했었는데 또 팬분께서 또 꿀을 주신다고 했는데 진짜 꿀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지리산 꿀을 가지고 오셨대요. 또 제 목을 위해서 택시 타고 오셨대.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야. 자, 그러면은 다음 곡으로 제가 신나는 노래 한번 쭉 한 두 곡 정도 신나는 춤추면서 부를 수 있는 노래로 준비해 봤거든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노래 주세요. 네. 한 번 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네. 일단 제가 여유가 되면은 또 이렇게 내려가서 춤추면서 또 해볼게요. 네. 네, 음악 주세요. 아, 이게 아직 음악이 준비가 안 됐나요? 네. 가끔 이래요. 가끔 이게 또 라이브의 묘미라서, 한 번에 또 잘 될 때가 없고, 뭐, 한번 이렇게 시행착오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 다들 식사는 하셨어요? 하셨어요? 아직 못 드셨어요? 아니, 여기 통복시장에 또 맛있는 게 엄청 많다고 하던데. 맛집이 많다고 하던데 다들 드셨어요? 아니, 아까 어떤 팬분이 붕어빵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던데. 붕어빵 드셔보셨어요? 닭발? 어떤 거요? 뭔 식당? 돼지불백밖에 안 들려. <laughs> 돼지불백에 원한 있어요, 우리 아버님?
사실 제가 지금 딱 노래 준비해온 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잠깐 물 좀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앵콜 들으래도, 그렇죠? 네. 아니, 언제까지 이렇게 앞에까지 나오셨어요? 제가 항상 행사할 때마다 느끼지만은 안전이 최 1번이에요.
네.
예? 아니, 뭐, 절 봐야 진욱을 봐야지. 예. 어머, 얘기했는데요.
네.
<laughs> 예.
어떻게 또 다음 진행이 또 뭐 시상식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시상식? 시상식을 진행할까요? 그 시상식을 진행하고 집에 갈까요? 아니면 그냥 지금 갈까요?
저기, 네, 정리해 줄게요.
네. 네.
예. 시상식을 하고, 그리고 시상을 수여도 해주고, 그리고 대기하고 있어봐요.
대기하고 있어 볼까요?
내가 왜 이런 말도 가능하냐면은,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또 고향 선배니까, 방송 선배고, 그러니까는, 잠깐 대기만 잠깐 부탁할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자, 일단 시상식을 좀 먼저 하고, 다시 우리 진욱 씨 만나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12번 강채희 나오세요. 멋진 춤을 보여준 우리 강채희가 인기상을 받으셨습니다. 상품권 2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우리 진욱 씨하고 같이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욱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진욱님 오늘 좋은 모습 잘 봤어요. 감사해요. 네, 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 잘 가요. 네.